뭐 하는데? 뭐 하는 거야, 지금? 장남아, 뭐 했어? 어? 너 뭐 하는 거냐? 좀 전에 밥 먹고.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왜 한번 긁었어? 응? 미뇽아, 장남이가 어떻게 했어? 장남이가 좀 전에 밥그릇 어떻게 했어? <laughs> 그렇게 했어? <laughs> 어떻게? 어쩌라고? 미뇽아, 장남이가 어떻게 했어? <laughs> 아, 그렇게 했어? 에이, 이 새끼들.